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다. 일 장 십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창조자가 육신을 입고 피조세계, 인간 세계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가 그 코스모스 안에 계셨습니다. 만물은 그분에 의해 지음을 받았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는데 세상은 그가 누구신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코스모스란 체계와 질서에 의해 유지되고 운행되는 피조물 세계의 총체를 의미하며 공간적인 면에서는 우주나 세계, 그 안에 존재하는 인간과 그 인간들로 구성된 사회라는 집단을 의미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지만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한 것은 그가 공생애 사역에 임하시기 전까지는 일반적인 사람들과 특별히 다르지 않았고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탄생과 성장의 과정을 거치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땅에 왔으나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 어둠에 속한 이방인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 것은 영적 무지 때문이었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그가 자기 땅에 왔지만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축복의 언약을 맺으시고 그와 그의 후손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후 그 언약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사백여 년이란 오랜 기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로 고통받고 있을 때 하나님은 능력의 팔로 해방시키시면서 자신의 존재와 능력을 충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음을 선언하셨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육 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속에서 함께하시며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위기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기록된 말씀과 선지자들의 예언으로 하나님 자신에 관해서나 장차 행하실 일에 관한 지식을 충분히 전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를 설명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최소한 이사야 선지자가 전했던 단 몇 가지 예언만이라도 제대로 믿고 이해했더라면 그를 알아보지 못하거나 배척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삼 절. 그가 자기 땅에 오셨지만 백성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영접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중심에 있었던 사람들, 즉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섬기는 특권을 가졌던 제사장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가르치는 율법사들과 서기관들, 하나님의 마음으로 백성들을 돌보고 다스리는 왕이나 관원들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마땅히 메시아를 알아보고 환영하며 받아들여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다. 요한은 십이 절에서 사도로서 매우 중대한 진리의 선언을 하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 이루어질 새로운 언약의 성격과 그 내용을 알려주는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왜 특별한 것인가 하면 구약시대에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상상치도 못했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생각은 예수님의 사역하시던 복음의 서의 시기까지도 그랬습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살피지 않는 사람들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너무도 평범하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본부터 말하자면 창조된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만들어진 존재와 낳은 존재는 엄연히 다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이나 그의 후손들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 즉 자녀가 아닙니다. 즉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신분은 백성이거나 종이었지 자녀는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언약을 더욱 강화한 시내산 언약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하셨을 뿐 자녀라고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 간의 그러한 관계는 그 후로도 계속 그렇게 유지됩니다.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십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팔 절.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을 창조자 하나님으로 또 주로 섬겼을 뿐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부를 줄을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체적인 경륜상 아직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신분이나 자격을 갖지 못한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은 대단히 파격적이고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특권을 부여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물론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시며 우리는 그의 종이고 백성이라는 그 관계는 언제까지나 있어 왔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영원토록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신분을 취하는 시점은 아들 독생자로 오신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에 새로운 언약을 통해 시작되는 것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거듭나게 될 때 비로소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단순히 영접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접 기도를 하는 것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거나 거듭났다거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으로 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 구절을 다시 차근차근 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영접하는 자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을 일컫는 것이라고 설명하는데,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을 따라 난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혈통이란 혈연관계를 말하는 것으로 육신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말하고, 육정이란 육신의 욕구를 말하는데 이는 인간의 육체적 욕구에 따른 생물학적 출생을 의미합니다. 또 사람의 뜻이란 이방인들이 개종을 통해 유대인으로 편입되는 것이나 혹 선행이나 율법 준행 등 이성적인 노력 등을 두루 포함한다고 볼 수 있는데, 종합하면 이것은 구약에서 육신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언약은 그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나아가서 백성보다 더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인데 그 방식과 과정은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라는 것을 통해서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나는가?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과 유대관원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대화는 니고데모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의 응답과 가르침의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핵심 주제는 바로 거듭남입니다.
이 부분은 해당 본문을 해설할 때 상세히 나누겠지만 일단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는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려면 반드시 삼 장과 연동해서 이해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거듭난다는 단어가 아노덴인데 그 뜻은 위로부터 나다, 새롭게 나다, 처음부터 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위에서 나거나 다시 태어나는 것은 곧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며 구체적으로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된다는 것은 백성이 된다는 것과는 다르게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이고 그것은 거듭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일 장 십이 절과 삼 장 삼, 오 절을 반드시 연동시켜야 하는 이유는 두 내용이 동일한 저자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기록자가 같은 글 안에서 다른 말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만일 이 두 내용을 따로 분리해서 이해할 경우 구원의 방식이 단순히 말로 영접하는 방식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방식으로 이원화되는 결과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경은 이 중대한 사안에 관하여 심각한 오류와 모순을 낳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구원이나 거듭남에 대해 선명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을 겪는 이유는 이 두 가지를 따로 분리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구원의 신앙을 낮은 차원을 기준으로 하향 평준화하여 쉽고 간편한 방식을 구원의 과정으로 채택했습니다. 그리하여 단지 믿기만 하면 혹은 영접기도만 하면 이미 거듭난 것이고 구원을 받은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결국 회개하는 순종이나 죄사함, 그리스도의 죽음에 연합하는 침례를 받는 것이나 약속의 성령을 받음 등의 모든 은혜 과정을 행위의 영역으로 규정하여 구원이나 거듭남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으로 배제해 버렸습니다. 결국 그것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선택사항이 되게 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라고 재차 강조하시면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엄중하게 말씀하신 것을 허언으로 만드는 충격적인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말씀의 왜곡이며 천국문을 가로막고 자신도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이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중대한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간다면 이후에 예수님께로부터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새로운 언약에서 예수를 영접하는 자가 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구약의 어떤 믿음의 사람도 그런 은혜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영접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더욱 신중하게 종합적으로 성경을 탐구하여 그 본래의 의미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편리함을 쫓는 현대교회 풍조를 따라서 쉽고 가볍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하고 전했으며 성경시대 교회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실행했는지를 제대로 알아야 할 일입니다.